아, 네.
예.
오늘 저희 촛불 행동이 계속 행진 경로랑 집회 신고나 이런 걸 다 하잖아요. 그런데 이제 유독 이제 일본 대사관 앞을 지나려고 하니까 거기를 이제 금지 통보를 이제 계속 저희한테 냅니다.
맞아요.
그래서 또 지난주에 보면은 다른 단체들에서 일본 대사관 소녀상 쪽 뭐 이런 데 행진을 하는 그런 건 허용을 해주거든요. 왜 촛불 행동하면 안 되고 다른 데는 또 할 수가 있고 이러냐. 이런 데서 이제 경찰이 일본 눈치 너무 많이 보는 거 아니냐, 지금 윤석열 눈치 보면서 그런 걸 좀 규탄하려고 좀 나온 게 하나가 있고요. 또 하나는 이제 뭐 현장에 많이들 나와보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극우들의 이 소리 테러 방해하려고 막 계속 막 욕설하고 같은 말 반복하고 뭐 내용이 없는 그런 자기들의 뭐 집회를 한다고 하는데, 스피커 방향도 이제 자기들의 청중들 뭐 자기 집회 참가자들을 향한 게 아니라 저희들을 향한 촛불행동 집회를 방해하려고 누가 봐도 명백하게 그런 것들에 대해서 경찰들에게 이 협조 조율 이런 것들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런 것들이 전혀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다. 그런 데서 너무 좀 경찰들이 극우 세력과 내통하고 오히려 거기 뭐 눈치 보고 방관하면서 협력 뭐 협업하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이제 의구심마저 들 정도로 그런 것들을 이제 규탄하려고 오늘 기자회견 진행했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